스타1 vs 스타2, 오늘은 스타1 프로토스 대 스타2 저그의 3판 2선승제 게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 빨간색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스타1 프로토스는 이 모드에서 셔틀과 reaver를 활용한 전략을 자주 사용하는데, 똑똑해진 reaver를 이용해서 초반 견제 그리고 이후에 high templar 아니면 Dark Archon 이런 유닛들을 굉장히 자주 사용합니다. 이 모드에서는 인터페이스가 편하기 때문에 마법 유닛들의 활약이 많이 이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또 어떤 플레이가 나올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위치한 파란색 스타2 저그입니다. 스타2 저그는 프로토스전에서 굉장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자주 하는데, 스타1 프로토스를 상대해서는 이런 공격적인 플레이가 잘 먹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초반에 reaver가 수비에 굉장히 좋고 사거리가 긴 dragoon을 이용해서 이런 초중반 타이밍 러쉬를 스타1 프로토스가 잘 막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타2 저그 역시 이제는 새로운 전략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probe가 pylon을 지어주는데, 이것도 굉장히 또 특이하네요. 지금 zealot을 만들어주면서 nexus를 가져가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초반에 zealot과 또 여기서 배터리를 지어서 좀 견제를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shield 배터리 지어주면서 공격을 해줄 수 있는데 시야에 안 보입니다. 자, 지금 봤거든요. 자, 이러면 그렇죠. 가시촉수 지어주면서 수비해주려는 스타2 저그. 자, shield 배터리도 이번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스타1과 굉장히 비슷하게 패치가 됐고요. 오, <laughs> shield 배터리로 probe 살려주는 스타1 프로토스. 자, 여기서 zergling만 많이 찍게 하면 뭐 손해는 아닌데, 이런 초반 플레이가 사실은 좀 two gate zealot이 아니라면은 이게 좀 돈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가시촉수 옮겨주면서, 자, 이러면 많은 피해를 주지 못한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초반에 배터리와 pylon을 지었기 때문에 자원 손해도 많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zealot을 두 마리 죽게 된다면, 아, 이건 좀 피해가 큰데요. 이건 오히려 손해를 많이 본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들어오는 zergling, 오, zergling 막아주려고 pylon까지 지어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빠른 robotics를 봤거든요, 스타2 저그가. 그래서 이후에 나오는 유닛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드론 쭉 눌러주면서 여왕 생산해 줍니다. 그리고 스타1 프로토스는 일단 게이트웨이 더 늘려주는데 4게이트웨이, 5게이트, 6게이트까지 올라갑니다.
7게이트. 야, 이거는 dragoon reaver를 할 확률이 높은데 사실 스타1에서도 가끔씩 올인 build로 나오는 build죠. Dragoon reaver. 이 셔틀 reaver가 일단 저그의 드론을 얼마만큼 많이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후속 러쉬가 잘 통할지 안 통할지 그게 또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reaver가 굉장히 큽니다. 일단 reaver 여왕 때려주고요. 여왕 한 마리 끊어줍니다. 이거 여왕 한 마리 끊기는 것도 굉장히 커요. 이후에 larva pumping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여왕 이렇게 끊기는 것도 굉장히 큽니다. 자, 그러면서 zergling도 좀 잡아주고요. 하지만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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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셔틀 컨트롤 조심해줘야 하는 스타원 프로토스이고요. 자, 일단 돌아갑니다. 지금 돌아가는 이유는 그렇죠, two reaver가 나왔기 때문이죠. 이제 dragoon과 two reaver를 이용해서 자, 공격을 갈 건데 이 타이밍 혹시 굉장히 강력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일단 의도를 알아차린 스타2 저그이기 때문에 더 이상 드론을 안 찍고 추가 확장을 안 가져가고 계속해서 바퀴 그리고 괴멸충 그리고 zergling 뽑아주는 스타2 저그거든요. 이러면 이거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정찰을 잘해줘서 로보틱스의 유무를 빨리 알아챘거든요. 밤즙 그리고 reaver도 잡히네요. 또 셔틀이 빨간 피고 dragoon 녹아요. 자, 이거 스타원 프로토스 한번 날카롭게 올인 해봤는데 너무 깔끔하게 막혔는데요. 자, 이러면서 zergling과 괴멸충은 reaver까지 왔습니다. 지금 reaver 없는 스타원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이거 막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배터리 지어주면서 버텨주려고 하는데 이거 쉽지 않아요. 이 게이트웨이 날라가면 그렇죠. 그래도 reaver 나오면서 한번 몰아내주는 스타원 프로토스입니다. 아무리 스타원 프로토스가 수비를 잘해준다고 하더라도 이 경기를 이기려면은 프로토스의 마법 유닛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Templar Archive 올라가는 스타원 프로토스, 그러면서 세 번째 확장까지 따라가 줍니다. 자, 하지만 이제 mutalisk가 나오죠. 이거 역뮤탈. 이거 저그 유저들이 가장 좋아하는 상황이거든요. 초반에 유리해지고 그 다음에 뽑아주는 mutalisk. 앞마당에 cannon이 없는 스타원 프로토스는 털릴 수밖에 없죠. 자, mutalisk 들어옵니다. Probe 벌써 6마리 잡혔고요. 7마리, 8마리, 9마리, 10마리.
아, 이거 피해가 너무 큰데요. 지금 스타2 저그는 이거 probe 뮤탈이랑 그대 그냥 바꿔줘도 됩니다. 아, 미친듯이 달려오는 저그의 병력들. 자, 갑니다. 스타2 저그 이제 시간 더 안 줘도 되죠? 여기서 끝낼 수 있습니다. 뮤탈 그리고 저글링 그리고 바퀴 괴멸충. 아, 자, 뮤탈리스크가 리버 잡아주면은 이제 dragoon밖에 안 남거든요. 자, 와, 자, 진짜 저그스럽게 몰아붙입니다. GG. 2경기입니다. 한 경기 내준 스타1 프로토스, 그리고 1경기에서 프로토스의 올인 잘 막아주면서 승리해준 스타2 저그입니다. 일단 1경기에서 초반 zealot 배터리 러쉬가 너무 쉽게 막혀서 사실 거기서부터 좀 스노우볼이 굴러갔다고 할 수 있거든요. 원래 초반 러쉬가 그렇게 막히게 된다면 그 이후에 나오는 후속 러쉬도 막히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초반 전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이번에는 생더블 가져가준 스타1 프로토스. 사실 생더블이 굉장히 좋죠. 왜냐면 스타2 저그는 앞마당을 가져가주는 플레이를 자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프로토스가 확장을 빨리 가져가게 된다면 초반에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고요. 스타2 저그는 여왕 만들어주면서 드론 그리고 저글링 두 마리 뽑아줍니다. 그러면서 robotics facility 올라갑니다. 다시 한 번 더 리버를 사용해 주려는 스타1 프로토스인데 이번에는 근데 확실히 좀 다릅니다. 왜냐면 생더블을 한 것 자체가 자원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초반에 자원 소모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1경기보다 타이밍이 더 빠르게 강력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zealot으로 세 번째 확장까지 정찰해 줬습니다. 자, 이거 미네랄 라인 쪽으로 숨겨주는 게 중요한데, 아, 일단은 저글링이 나와서 둘러싸주고요. 좀 등지면서 싸워주는 zealot. 자, 여기서 저글링 그래도 마지막까지 한 마리 잡아줍니다. 자, 이러면서 이제 셔틀과 속업까지 눌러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 그렇죠. 1경기에서는 이 셔틀의 스피드 업그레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셔틀 그리고 리버를 살려주기 굉장히 어려웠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속업까지 눌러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그리고 스타2 저그는 일단 lair 올라가주면서 여왕 2마리, 여왕 4마리, 그리고 바퀴 소굴까지 올라가줍니다. 여왕을 많이 뽑게 된다면 이 셔틀 리버를 손쉽게 막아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왕 확보해주는 플레이 굉장히 좋고요. 자, 이제 리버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피드 업그레이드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오는 리버가 굉장히 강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zealot 떨궈주면서 들어가는 스타1 프로토스. 자, 여왕에 제대로 맞았고요.
여기서 그래서 수혈로 버텨주는 스타2 저그. 여왕 컨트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서 그렇죠. 셔틀의 체력을, 그렇죠. 셔틀을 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여왕으로 셔틀을 때리게 된다면 스타1 프로토스 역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면서 zealot을 굉장히 많이 모아준 스타1 프로토스인데, 야, zealot 바로까지 됐습니다. 굉장히 빨라진 zealot이고요. 그리고 저기서 저글링! 진짜 여기서 저글링 갉아먹히면은? 잠깐만요. 이거 타이밍이 굉장히 지금 날카로운 게 아직 병력이 안 나온 타이밍이거든요. 자, 이거 저글링밖에 없는 스타2 저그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 드론이 계속 잡히면서, 자, 이번에는 바퀴가 준비되기 전에 들어오는 러쉬여서, 이거는 자, 셔틀 빨간색 셔틀이 계속해서 살아남고요. 그리고 셔틀 아케이드, 바퀴가 그냥 박살이 나버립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Reaver Scarab 빵빵 터지고요. 야, 이거 1경기에서 졌지만 2경기에서는 타이밍 제대로 당겨가지고, 야, 이거 성공시키는데요. 스타1 프로토스. 이 리버의 타이밍이 진짜 날카로웠습니다. 자, 이제 막아주기 굉장히 어려운, 그렇죠. GG. 자, 마지막 3경기입니다. 1대1로 맞춰준 스타1 프로토스, 그리고 한 경기 내준 스타2 저그입니다. 이 경기에서는 스타1 프로토스가 굉장히 날카롭게 타이밍 러쉬를 잘해줬는데 마지막 매치 포인트에서는 또 어떤 빌드를 사용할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게이트웨이가 없기 때문에 생더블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스타1 프로토스이죠. 자, 넥서스 올라갑니다. 그리고 스타2 저그 역시 hatchery 가져가 주고 있고요. 초반에 일단 서로 부유하게 시작합니다. 스타1 프로토스 역시 신나게 째줍니다. zealot 뽑아주면서 Cybernetics Core 완성했고요. 이후에 올라가는 건물이 굉장히 중요한데, Stargate. 저 이번에는 Stargate 갑니다. 자, 1, 2경기에서 로보틱스 플레이만 했던 스타1 프로토스인데 Stargate라면 이제 Corsair를 뽑을 수 있겠죠. Corsair로 Overlord 잡아주면서 플레이 해줄 수 있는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근데 zealot이, 근데 zealot, 자, 계속해서 two zealot을 좀 헌납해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인데, 자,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 일단 저글링을 뽑게 만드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은데 저걸 살려야지 의미가 있지, 이런 식으로 잃으면은 손해보는 겁니다. 스타1 프로토스. 그러면서 Corsair가 아니네요. 야, 일단 스카우트 뽑아주면서 발업 zealot 업그레이드 해주는 스타1 프로토스. 자, 스카우트 나와서, 야, 확실히 대공은 진짜 세네요. 스카우트 하늘의 왕자 나왔습니다.
오오오, 잠깐만. <laughs> 갑자기 추락을 하려고 하는데 균형 잘 잡아줘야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zealot들이 쌓이고 있는데 저 이제 발업이 됐기 때문에 이거 한번 치고 나갈 수 있는 스타원 프로토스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바퀴를 뽑아줄 수 있는 스타2 저그입니다. zealot에게는 또 상성이 좋기 때문에 바퀴 뽑아주는 판단은 정말 좋고요. 자, zealot 여왕 한 마리 끊어주고요. 자, 여기서 계속해서 견제해주고요. 그리고 또 스카우트는 또 여기 와가지고 overlord 끊어줍니다. 자, zealot과 스카웃으로 계속 흔들면서 세 번째 확장까지 가져가지고 있는 스타원 프로토스. 야, 이거 빌드가 굉장히 좋은데요. 아우, 스카우트. 자, 스카우트가 계속해서 좀 정찰도 끊어주고 overlord 사냥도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스카우트 뽑은 본전은 다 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zealot. 자, zealot으로, 근데 zergling! Zealot이, 그렇죠. 일단 zealot으로 견제만 해야 되는 스타원 프로토스이고요. 그러면서 스카우트로 계속 귀찮게 합니다. 프로토스가 전략이 굉장히 좋네요. 이러면서 Dark Templar. 오, 이거 Dark Templar가 나오면 이제 detecting unit이 없거든요. 감시군주를 이 스카우트로 끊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감시군주 끊기게 되면은 이러면 여기 Dark Templar를 볼 수 없는 스타투 저그거든요. 자, 이 하늘의 왕자가 많은 것들을 해주고 있고요. Dark Templar로 바퀴도 몰아내줍니다. 자, 하지만 Hydralisk 나온 스타투 저그입니다. 히드라가 나오게 된다면 이 스카우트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스카우트! 자, 오, <laughs> 하지만 스카우트 단단해요. 오, 그러면서 Dark Templar로 멀티 지역 계속해서 저지해주는 스타원 프로토스. 그리고 이쪽 지역에도 Dark Templar가 있습니다. 멀티 먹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 스타투 저그이고요. 자, 여기 또 취소시킵니다. 하지만 Hydralisk 그리고 바퀴 6시 지역 공격해주고요. 그다음에 여기 zealot 그리고 Dark Archon 있습니다. 어우, 피드백으로 자, 감시군주 한 마리 끊어주고요. 자, 그러면서 양방향 들어오는 스타투 저그 까딱하면 Maelstrom 맞으면서 병력들 다 죽을 수 있거든요. 컨트롤 정말 잘해줘야 되는 스타투 저그입니다. 자, 그러면서 zealot은 또 따로 빼서 멀티 지역 공격해주는 스타원 프로토스. 지금까지는 굉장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전진 배치되는 한타 병력. 와, High Templar 너무 많은데요. 아, 근데 이 zealot이 여기에 합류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건 아쉽고요. 아, 근데 럴커가 나왔습니다. Maelstrom. 아, Maelstrom. Psionic Storm.
자, Psionic Storm. 아유, 근데 Psionic Storm <laughs> 자, 땅에다 지졌고요. 그러면서 스카우트. <laughs> 자, 스카우트 이거 안 죽고 계속 살아남으면서 견제해줍니다. 야, 이거 진짜 성가신데요. 스카우트를 견제 유닛으로 사용해주는 스타원 프로토스. 이제 이 lurker 밭을 어떻게 뚫어내 주느냐가 중요한데, 그런데 일단 여기에 땅굴벌레 들어왔고요. 근데 스카우트, <laughs> 야, 스카우트가 와, 하는 게 너무 많은데요. 와, 스카우트 진짜 값을 똑똑히 합니다. 아, 여기 뚫어주려는 스타원 프로토스 High Templar Psionic Storm! 자, 스톰. 아, 스톰을 때려줬는데, 아, 그렇죠. 여기 이런 식으로 자, 럴커의 체력을 회복시킬 수 있는 스타투 저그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버텨냅니다. 어느새 앞마당 지역까지 온 스타원 프로토스. 자, High Templar! 아, 다카카! 근데 이게 컨트롤 해야 되는 유닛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이거 손 꼬였습니다. 스타원 프로토스. 아, 자, 이거 막히게 된다면 이거 땅굴 타고 들어가면서, 아, 그렇죠. 아, 이쪽 병력이 살아 있었어야지 지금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할 수 없는 스타원 저그인데, 아, 이거 죽자마자 바로 땅굴로 타고 들어온 스타투 저그의 판단이 너무 좋고요. 하지만 Arbiter 나온 스타원 프로토스, Stasis Field로 Lurker Hydralisk 얼려줍니다. 자, 이거 갑자기 또 분위기가 좋았던 스타원 프로토스가 갑자기 안 좋아지는데요. 지금 Hydralisk 굉장히 많고요. 지금 저글링까지 추가해주면서 조합상에서 앞서 나가는 스타투 저그입니다. 아, 이거 Dragoon 컨트롤 해주는데 High Templar가 없는 스타원 프로토스는 약하거든요. Dragoon? 아, Hydralisk 세요. 아, 스타투 Hydralisk가 빠르게 장난 아니죠. 아, Arbiter, 아, Arbiter까지 잡히면서 그래도 Zealot 추가 Zealot 넣으면서 자, Hydralisk 몰아내주는 스타원 프로토스. 자, 하지만 Stasis Field 풀리면서 이제 Lurker도 합류했고요. 자, 그래도 저그 병력 잡아줍니다. 스타원 프로토스. 이쪽 지역 전투가 굉장히 치열한데 일단 병력이 많은 스타원 프로토스거든요. 자, Hydralisk <laughs> 앞에서 아이스크림 될 수밖에 없는 스타원 Dragoon이고요. Dragoon으로 kiting 계속 하면서 병력들 많이 갉아먹어 줍니다. Lurker가 나오면은 이 수비 라인은 뚫어낼 수 없는 스타원 프로토스이고요. 여기서 센터 싸움이 굉장히 치열한데, 아, 하지만 이쪽에 뚫리는 땅굴? 자, 이 땅굴이 뚫리게 되면 여기 럴커가, 아, 이거 큰데요. 여기 lurker 들어오면은 여기 건물들 다 날아갈 수 있습니다. 스타원 프로토스. 자, 이거 럴커가 너무 많거든요, 지금. 이렇다면은 지금 감시군주가 없는 저기, 아, 자, 그래서 바로 빠져주는 lurker. 아, 그러면서 스카우트는 또 이쪽 지역을 견제를 하고 있는데, 히드라리스크, 히드라 대 스카우트, 히드라 대 스카우트, 히드라 대 스카우트, 아, 역시 하늘의 환자, 아, 역시 안 돼요. 지금 초반에 출발이 굉장히 좋았던 스타원 프로토스인데 이 럴커가 나오면서부터 전황이 확 바뀌네요. 아, 지금 이 burrow된 lurker 잡아주려면 이 감시군주를 얼려서 detecting을 없애줘야 하는 스타원 프로토스이거든요. 아, 하지만 럴커가 너무 많아요 지금. 또 감시군주도 끊어주지 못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쪽 지역까지 들어오면서 땅굴까지 뚫어주고요. 이러면 이제 여기는 어떻게 막죠, 스타원 프로토스? 아, 이건 또 기동력에서 스타투 저그가 스타원 프로토스를 압도하면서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피해가 너무 심한데요. 자, 그래도 감시군주 올려주면서 이러면은 볼 수가 없죠? 아, 근데 땅굴로 또 도망가네요. 야, 그리고 또 들어옵니다. 아, 이거 양방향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너무 잘하는데요, 스타투 저그. 그리고 땅굴 계속해서 뚫어줍니다. 자, 본진 지역 날아가게 된다면 미래가 없는 스타원 프로토스거든요. 자, 그래도 어떻게든 막아주려고 하는데, 아, 이제 본대 병력이 오면은 바로 땅굴로 도망가 주고요. 그리고 땅굴 한 번 더 뚫어줍니다. <laughs> 야, 이거 땅굴에, 아, 완전 농락당하는 스타원 프로토스인데요. 이 땅굴을 막으려면은 전병력이 다 가야 되는 스타원 프로토스인데, 아, 이거 거의 술래잡기 <laughs> 하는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스타원 프로토스 갈피를 못 잡게 합니다. 자, 스타원 프로토스 이제는 더 이상 막을 수만은 없다 이거죠. 자, 근데 이러면 본진이 날아갑니다. 이제 집이 없는 프로토스거든요. 이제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서 경기를 끝내야 되는데 럴커와 히드라리스크 너무 많고요. 아, 그래도 stasis field 써주는데 이제 옵저버도 없습니다. 아, 이러면 하이템플러 psionic storm 아무리 잘 해준다고 하더라도 병력이 다 녹아버립니다. 아, GG.
자, 오늘 이렇게 스타1 프로토스 대 스타2 저그의 게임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